집합 x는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3에 대하여 함수 f가 다음과 같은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함수 fx가 항등함수가 되도록 하는 두 상수 a, b에 대하여 a 더하기 b의 값을 지금 묻는 거잖아. 지금 함수 f는 x에서 x로의 함수니까 항등함수가 되려면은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2, 그리고 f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, f3은 3의 값을 가져야 되잖아. 근데 f3은 지금 이 식에 의해서 당연히 3을 갖게 되고, 그러면은 지금 요 f-2랑 f-1에 집중을 해보면은 4-2b 마이너스 2가 0이 돼서, 그럼 아니 0이 아니라 마이너스 2 요렇게 요렇게 사라져서 그러면은 4a-2b가 0이 되고, 그럼 b가 2a가 되겠지. 그리고 a-b-2가 마이너스 1이 됐으니까 그러면은 a-b가 1이 된 거고, 그럼 마이너스 a가 1이 된 거라서 a가 마이너스 1이 되고 2a는 마이너스 2인 b가 되겠지. 그러니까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 해서 마이너스 3이 되겠지. 그래서 답은 3번.